자, 반갑습니다. 아이큐어 주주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아이큐어가 일봉에서 굉장히 좋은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을 반복하면서 자, 눈에 보이는 이런 N자 파동을 만들고 있어요. 어, 자, 오른쪽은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요거는 일봉이 아닌 주봉입니다. 자, 주봉을 제가 참고하는 이유는 요런 파동을 먹기 위해서 주봉에 대한 부분을 참고를 많이 하는데, 자, 주봉상에서 우리가 딱 봤을 때 눈으로 봐도 여러분들 이 박스권이 지금 확인이 되지 않나요? 그죠? 자, 이 박스권 상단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주봉에서, 그죠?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야 이 상단에 뭐 사천 원이든 오천 원이든, 그죠? 이 가격대를 향해 갈 수 있다. 즉 현재 구간은 자, 매우 중요한 위치다. 최근에 일봉에서 왜 여러분들이 삼천 원 근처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건지 어, 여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어, 여기에 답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저항점이고 저항점이고 이 가격대의 상단 부분은 여러분들 자, 얼마다? 삼천 원이다. 자, 삼천 원에서 저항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차트 여러 개 어려운 여러분들 어렵게 보실 필요 없고요. 뭐 이평선을 하든 아니면 파동을 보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 사항이에요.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많이 보시고 많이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굳이 제 영상만 보시면서 배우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보는 관점 그리고 다른 분들이 보는 관점 각각 다르기 때문에 해석도 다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부분을 찾으셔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도움을 줄 뿐이지 여러분들의 계좌를 책임져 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셔, 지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 계좌가 지금 현재 망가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안 망가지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요. 그죠? 그 방법을 찾으려면 최소 여러분들 일 년 정도는 고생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고, 그죠? 유튜브 많이 보고 이 주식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려고 하잖아요. 그 노력이 꾸준해야 됩니다. 제가 주식한 지 꽤 오래됐는데 저도 아직까지 여러분들 노력을 하고 있어요. 노력이란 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도 배워가는 게 있어요. 제 스스로가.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꾸준한 노력을 좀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가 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큐어 제가 오늘 들고 온 이유는 딴 게 아니에요. 딴 게 아니라 자, 이 삼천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좀 보여, 보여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가져온 부분이고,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이 파동이 지금 생기고 있잖아요. 자, 이 파동이 여러분들, 자, 바닥에서 올려줄 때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이런 삼파동이 나와요. 어, 삼파동이 나올 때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요 꼭지점, 그죠? 이 꼭지점을 돌파를 했을 때, 돌파를 했을 때 이 꼭지점을 여러분들, 어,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어, 눌러버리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아이큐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요한 가격대를 좀 설명드리자면 하단에는 여러분들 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반드시 지지를 받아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또 이게 눌러주게 되면 지지라인 이탈 여부를 어, 꼭 보셔야 됩니다. 꼭 보셔야 되고 요런 흐름이 나오길 또 바라야죠. 자, 삼 차 파동에서는 삼천 원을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서 내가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신호 드립니다. 어, 참여하시는 분들은 신호 드리기 때문에, 자, 참여하실 분들은 음, 요 상단에 연락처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삼삼구사 오오구구 번으로 여러분들 아이큐라고 보내주십시오. 아이큐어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어, 지금 아이큐어 관련해서 단기적으로는 한 파동 더 우리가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 이 한 파동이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저점에서 매수하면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이십이 퍼센트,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사십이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요런 눌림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자, 요거 가져갈 수 있는 저점 매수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십시오. 자, 이건 여러분들 강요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하라 이거 아닙니다. 아, 필요하신 분들만 말씀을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뉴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아이큐어 관련해서 자, 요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제. 자, 셀트리온과 독점 계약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죠? 음, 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금액이 한 육백, 아, 팔백삼십육억이네요. 그죠? 팔백삼십육억 원치를 공급할 예정인데, 이 시점이 여러분들, 자, 중남미 국가 허가 승인 시점부터 십 년 동안이요. 그럼 연간 여러분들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팔십삼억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어, 근데 이런 기대감이, 그죠? 어, 제약바이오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크게 급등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보게 되면, 그쵸? 재료에 의해서 상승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제약바이오 쪽에서의 특징적인 부분인데, 자, 그렇다면 우리 어, 내일 상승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 어때요? 자, 이게 삼 분봉인데요. 자, 삼 분봉에서 여러분들 이 지지라인을 다 이탈을 했어요. 자, 이탈을 했고, 오늘 종가도 여러분들 지지라인, 어, 하단에 있는데요. 시간의 거래도 좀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 네 시고 지금 막 이제 시간의 거래가 시작했는데, 시간의 거래는 여러분들, 어, 가장 중요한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그죠? 이 삼십 분 이후에 다음날 이제 어떻게 될지 결과값이 나옵니다. 음, 보통 이제 다섯 시 삼십 분에 결정되는 가격이 대부분 다음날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요런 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뭐 스팸 문자 많이 받으시죠? 스팸 문자. 그죠? 스팸 문자 받으시면 내일 이거 오릅니다, 사세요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종목명 알려주는 거 있죠. 그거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자, 이, 여기서 나오는 여러분들 시간의 거래에서 나오는, 그죠? 항상 그런, 그런 문자는 여섯 시 이후에 오지 않아요? 저한테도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전 올 때마다 다 차단을 하고 있거든요. 오는데, 자, 시간에서 상승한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내일 오른다. 그죠? 근데 그런 부분을 잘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전날 종가가 여기고, 자, 갭 상승해서 출발하죠. 보통 이제 구 퍼센트로 구, 한 시간에서 한 구 점 구팔 퍼센트가 여러분들 상한가니까 전일 종가보다 여러분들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바로 가는 애들도 있어요. 아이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매수하면 좋죠. 그죠? 매수하면 최소한 여러분들 한 일 분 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벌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아니면 출발하다가 시작하자마자 이런 또 밀리는 종목들도 있어요. 그죠? 단타 치시는 분들은 그런 문자 오면 어 한번 내일 한번 사볼까? 이러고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다만 단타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여러분들 보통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연세가 어 보통 이제 오십 대에서 팔십 대 사이에요. 오십 대에서 팔십 대 사이인데, 어, 우리 큰형님들, 제가 이제 만으로 사십이에요. 만으로 사십인데 큰형님들, 그죠? 주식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건 교육적인 차원인데, 그죠? 수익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수익 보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교육적인 차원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 개 많이 보시잖아요. 그죠? 여러 개 많이 보시는데, 자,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보다가, 자, 바닥에서 여러분들 이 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어, 그냥 박스권에서 여러분들 고점을 돌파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아이큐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아이큐어 차트를 예를 들어서 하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일봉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일봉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요거 내용 있죠? 요거 내용, 그죠? 이 박스권 돌파를 할 때, 그때 이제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이 동반이 많이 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이제 시작점일 수가 있어요. 아, 이때 시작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여러분들 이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장 이제 기본적인 부분인데, 요거 여러분들 이거 다 가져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죠? 이 시작점이 아마 요런 형태일 거예요. 요런 형태에서 이제 박스권 돌파하고 요게 한번 나올 겁니다. 요게 한번 나올 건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 그죠? 이 고점까지 가실 것도 없어요. 고점이 어딘지 잘 모릅니다. 그러면 요렇게 꺾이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꺾일 때 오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돌파할 때 사서 오일선을 쭉 타고 가다가 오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때 여러분들 매도하고 나오는 거예요. 매도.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요 이 차 파동에서 여러분들, 그죠? 맥점 잡고 들어가서 또 삼 차 파동, 이 꺾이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오일선 이탈했을 때 매도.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단타가 아니더라도 요 한 파동 한 파동 여러분들 쌓아가면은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어, 아이큐어가 여러분들 조만간 이런 내용이 예상이 돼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예상이 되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흐름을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지켜보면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하는 거지 미리 예상하고 대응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가격은 여러분들 얼마예요? 자, 삼천 원이죠. 삼천 원. 그죠? 삼천 원이고, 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이천 원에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 여기서 지지를 받고 돌릴 경우에, 그죠? 여기서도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가 매수를 해보는 거예요. 이때 매수할 땐 여러분 큰 돈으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적은 돈으로 경험 삼아 하는 겁니다. 한 백만 원 정도면 적당하겠네요. 그죠? 음, 백만 원 정도면 경험하는데 충분히 어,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이제 주봉상에서는 뭐다? 삼천 원 돌파를 했을 때, 그죠? 요렇게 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요 파동, 요 파동을 노리는 거예요. 그럼 일봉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여러분들? 그죠? 일봉에서 나타나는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죠. 지금 요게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그죠? 요게 나오고 있는데, 자, 저점에서 이제 매수하라는 신호가 계속 뜨죠, 여러분들. 저한테는 이런 신호가 있는데, 어, 저점에서 매수하라는 신호가 계속 뜹니다. 그죠? 계속 뜨는데, 자, 일 차적으로 이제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여기잖아요. 그죠? 삼천 원 선을 딱 긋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왔을 때, 그죠? 여기, 여기에서 이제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왔을 때 목표가를 삼천 원으로 정한다. 왜? 여기에는 또 매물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그죠? 여기까지는 다 못 먹어요. 변동성 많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져가는 수익, 그죠? 과연 몇 프로일까? 자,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죠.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럼 백만 원 들어갔을 때 삼십 퍼센트면 여러분들 삼십만 원에 이익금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눌림목 구간도 예상이 된다. 물론 여러분들, 자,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좀 지켜보자. 여러분 지켜보자. 이게 됐든 이게 됐든, 그죠? 어찌되었든 얘는 주가의 변동성이 여기 봉 안에서, 여러분들 이 봉 안에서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안에서는 급하게 대응할 거 없어요. 내가 이 고점을 돌파하느냐 아니면 여러 저점을 여러분 지지받고 돌려주느냐, 그 두 개만 확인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바로 안 가고 여러분, 아니 밑으로 안 가고 여기서 여러분들 돌파를 할 때 요 가격이 여러분들한테 맥점이 되는 거잖아요. 요 종가가. 그, 이거 뭐 내가 욕심만 조금만 줄이면은 먹을 게 정말 많아요. 근데 그 모든 게 이제 욕심 때문에 잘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여러분들 아이큐어, 자, 파동매매 진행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지 아니면 어, 그냥 여러분들이 기회를 그냥 놓칠지 요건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고 준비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파동매매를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들. 음, 파동매매를 진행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자, 세력이 주가를 올리는 재료를 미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미 하나 나왔죠, 여러분들? 그죠? 이미 하나 나왔습니다. 그럼 그 다음엔 뭐가 나올 거예요? 주가를 상승시킬 똑같은 내용이 또 나올 수도 있고요. 새로운 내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내용이 나왔을 땐 더 크게 가죠. 그죠? 그걸 먼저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 주봉상 이 파동 매매를 같이 하실 분들, 자, 이 차 매매가 아니죠. 자, 일 차 매매부터 이 차, 삼 차까지 갈 거예요. 왜? 파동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 있습니다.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이 있어요. 자, 요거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 그냥 간단하게 삼삼구사 오구구 번. 자, 아이큐어 파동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이큐어 파동. 음. 자, 요렇게 문자 간단하게 아이큐어 파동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그죠? 아이큐어는 예전에도 증, 그 뭐냐, 예전 내용을 좀 살펴보면 여기 쌍봉이 하나 있었거든요. 큰 차트로 보게 됐을 때, 자, 일봉상 고점에서 여러분들 요 아이큐어 뭐예요? 요 쌍봉 있죠? 그죠? 우리 고점에서도 먹을 수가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 우리 지인분들과 같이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팔았거든요. 그죠? 여기도 일봉상 파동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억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자, 상장 이후에 최저가를 기록을 했어요. 최저가를 기록했는데 얘는 뭐예요? 자, 치매, 제약업체, 비만치료제, 마리화나, 콜드체인, 뭐 엮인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 얘 종목, 얘가 속해 있는 종목군들, 얘, 얘가 속해 있는 섹터들이 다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아이큐어도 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물론 여러분들 거래 대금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누군가 샀겠죠. 그죠? 누군가 샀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개인과 외국인들 포지션을 봤을 때 오늘 개인이 샀고 외국인이 팔았어요. 기타 법인 내외국인이 보이죠, 여러분들? 얘네들의 세력일 가능성이 높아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단기적으로는 요 파동이 나왔고요. 그 다음 요거 나오겠죠, 그죠? 자, 장기적으로는 여러분들, 자, 요러, 요게 나와요. 요게. 요거 하나 끝났죠? 그 다음에 요거 또 나옵니다. 주봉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요게 나오는 거예요. 잔파동이 하나가 만들어지고 나서 이제 큰 파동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요렇게 이해되시죠? 요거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만 할 거예요. 자, 매수 시점이 오면 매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매도 가격이 오면 여러분들 또 매도 가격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신호를 드릴 거예요. 이 파동이 나왔을 때 어, 직전 고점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거 정확한 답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러분들 요 꺾이는 시점을 이용할 겁니다. 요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크면은 여러분들 오십에서 백오십 퍼센트의 파동을 하나 먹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경험 안 해보신 분들은, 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방법만 쓰세요. 음. 그래서 내가 아이큐어 아 힘들어 죽겠네 하시는 분들, 그죠? 여러분들 자금이 얼마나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오십만 원 있든 백만 원 있든 천만 원 있든 일억 있든 똑같이 여러분들 매수 가격, 매도 가격은 똑같이 나갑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의 선택 사항이니까 어, 하실 분들만 하세요. 따로 뭐 여러분들한테 같이 해야 된다, 무조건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당연히 신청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문자 보내는 부분이라 제 돈 들어갑니다. 한 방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낼 때는, 그쵸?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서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 제 돈 들어요. 여러분들 적으면 적을수록 오히려 저한테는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함께 하실 분들만 보내주세요. 삼삼구사 오구구번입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아이큐어로 수익 잘 보시고요. 어, 제가 말씀드린 가격들 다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십시오. 영상에서 뭐 얘기하는 가격들 한번 메모해 보시고, 어, 이 가격이 정말 지지네? 어, 왜 여기서 지지가 나왔을까? 이런 부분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체크해 나가시면 돼요. 그냥 영상만 보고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노력이란 걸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요즘 같은 어려운 장에서 적은 수익도 참 소중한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우리를 괴롭히는 이 세력들은 장이 좋으나 나쁘나 언제든지 수익을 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력이 돈 들어올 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십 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한시적인 기간 동안 무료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떠한 시점에서 신호가 이렇게 뜨게 되면 그 이후부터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이 포인트는 세력이 자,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세력들의 포인트를 체크해주는 그런 신호예요. 자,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봤을 때 실제로 이 차트의 흐름에서 이런 신호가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죠. 자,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다음날 상승, 그리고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십 일 안에 또 강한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현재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대 상승 중이고, 자, 이날은 여러분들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를 찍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자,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자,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는데, 자, 몇 프로가 상승했냐? 자, 사십사 퍼센트대 지금 상승 중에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 동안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하는 그런 신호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시고 계십니다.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고요. 핑거스토리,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신호가 뜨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런 신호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신호를 만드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신호가 뜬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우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세력을 활용하십시오.
자, 구독자님들께 실제로 이 신호가 뜨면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안 해드리고 있는지 우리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텔레그램을 이용하시고 있는 이 구독자님들한테 실제로 여러분들 종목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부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 확인되실 거예요. 보시면 대부분 이제 신호가 뜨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죠? 이 텔레그램에는 이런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공유가 되고 있고, 실제로 문자로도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 무료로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보시길 바랄게요. 무료로 해드리는 건 여러분들 구독자 증감을 위한 부분입니다. 딴 거 다 없어요. 유료로 전환되기 전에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지금 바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상단 공일공 삼삼구사 오구구 번으로 수익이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십니다. 신청 확인되신 분들은 종목이 빠르게 공유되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어려운 장에서도 세력들의 자금을 활용해서 꼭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주식 투자로 자, 수익 볼 수 있는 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끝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자, 매수 매도 타점 잡기 많이 힘드시죠? 그죠? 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선별을 잘 하십니다. 근데 마치 내가 매수에 들어가면 누군가가 내가 매수 매도 하는 걸 보고 움직이는 것처럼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자, 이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많이 들리는 얘기가 있는데 누군가가 말합니다. 자, 주식은 자, 타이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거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가지고 있더라도 자, 누군가는 여러분들 수익이고 누군가는 손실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사는 자리 또는 가격이 어디냐에 따라서 내 계좌가 자, 수익 또는 자, 손실이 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매수하기 전에 자, 항상 여러분들 기준점을 두세요. 어떤 기준점을 두냐면, 자, 항상 여러분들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혹시 내가 사는 자리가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자리가 아닐까, 여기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 그런지 여러분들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력이 존재를 해요. 그죠?
자, 개인 투자자가 있습니다. 자, 자금력. 자, 개인이 좋습니까? 세력이 좋습니까? 세력이 여러분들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정보. 개인이 좋아요? 세력이 좋아요? 세력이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분석 누가 잘해요? 개인이 잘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세력이 더 잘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세력과 개인의 차이는 뭐냐면 세력들은 여러분들 분할 매수가 여러분들 기본으로 깔려 있어요. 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들은 여러분들 뭐예요? 급합니다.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몇 개월, 일 개월 또는 여러분 일 년 동안, 많게는 육 년 동안 여러분들 매집하는 형태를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죠? 자본금이 그만큼 여러분들 여유가 있고 한번 터뜨리게 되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기본적으로 끌어올리고 나서 여러분들 물량을 털어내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정보력이죠. 자, 개인들은 여러분들 뉴스가 나오면 사죠. 근데 세력들은 여러분들 뉴스를 만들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물량을 털어냅니다. 그렇죠? 이걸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어요, 개인이. 그렇다 보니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전에 항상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사는 자리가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살 때, 그죠? 사자마자 손실이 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자, 반드시 여러분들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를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세력이 한 달이고 육 년이고, 그죠? 어떻게 이제 얘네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시점, 그죠? 그럼 이런 패턴에서 여러분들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이 세력이 만드는 패턴, 이 부분을 여러분들 활용하면 방법이 생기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세력이 매집을 하기 위해 만든 패턴 이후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를 노려서 매수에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까지 했던 방법과 조금은 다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자, 그래서 세력이 매집 흔적을 만드는 패턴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패턴, 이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 자, 기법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기법 자료를 만들었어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만 이 자료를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를 활용을 했을 때, 이 기법을 활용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죠? 텔레그램 무료로 운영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종목이 추천이 되고 있죠. 자, 보시면 여러분들 뭐예요? 그죠? 얘네들 수익 난 흐름을 보게 되면 십 일 안에 여러분들 보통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상승하는 종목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 이유가 뭘까요? 그쵸? 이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세력을 여러분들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세력을 활용하시면 돼요. 얘네들이 가장 만드는, 만드는 패턴, 그죠? 첫 번째 박스권, 두 번째 쌍봉 돌파 쓰리바닥, 세 번째 여러분들 상승 채널, 네 번째 여러분들 역헤드앤숄더 패턴. 다섯 번째 여러분들 깃발 모양 패턴인데, 자, 이게 여러분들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의 자금력은 세력보다 이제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쵸? 세력의 자금을 활용을 하시라. 그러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 직전 패턴에서 여러분들 함께 동참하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 수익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자료 쓸만합니까? 아니면 의미 없는 기법일까요? 저는 이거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활용, 활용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 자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제 영상 여러분들 시간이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길게는 한 이십 분짜리 영상인데 지금까지 봤다라는 그 부분은 여러분들 충분히 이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리고 왜 이런 내용이 영상 후반에 나오냐면 아무한테나 드리고 싶지 않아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우신 분들께만 드리기 위해서 영상 후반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자료 활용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에 여러분들 삼삼구사 오구구 번 여러분들 문자로 간단하게 기법이라고 남겨주십시오. 문자로 기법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빠르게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신청하셔가지고 빨리빨리 받아보십시오. 내일 당장 여러분들 시장이 열립니다. 세력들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볼지 아직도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걸 찾아서 여러분들 바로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